이 절은 이게 벚꽃나무거든요. 봄에 벚꽃 필 때 가장 아름다운 절입니다. 겨울인데도 어, 신기하게 지금 금화보살이 있습니다. 저기 영축산 정상이고 삼층 석탑하고 어울리는 이 view를 저는 참 좋아합니다. 지금도 계시는가는 모르겠는데 이 절에 스님이 유일하게 인간문화재인 스님이 여기 계십니다. 육백 년 된 은행나무가 참 좋은데 좀 늦게 왔습니다. 다 졌네요. 그리고 여기는 나전칠기로 만든 반구대 암각화, 그거를 재현해 놓은 곳입니다. 오른쪽 옥련암, 백련암, 사명암, 좌측은 서운암. 여기 아래, 아래 여기가 서운암입니다. 서운암. 서운암에서요, 이리 차를 타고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가 장경각이라는 곳입니다. 장경각. 여기에 팔만 대장경을 어, 흙으로 굽어가지고 십육만 대장경으로 여기 흙으로 굽어놨어요. 좀 이따가 들어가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반대쪽에는 이게 영축능선입니다. 아름답죠? 이게 영축선. 여기가 십육만 대장경 어, 있는 곳입니다. 이게 지나온 길인데요. <clears throat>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게 미로처럼 이 지나가게 만들어 놨거든요. 엄청납니다. 이제 십육만 대장경을 다 나왔습니다. 어, 들어오는 길과 마찬가지로 나가는 길도 어, 양쪽에 이렇게 십육만 대장경이 있습니다. 어, 도자기로 구운 팔만 대장경입니다. 이게 팔만 대장경과 똑 닮았죠.
그리고 여기는 나전 칠기로 만든 반구대 암각화, 그거를 재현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천정리 각석 어, 그대로 옮겨 놓은 것이고요. 민화 전시 중입니다. 이리 장경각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방금 내려왔고요. 이 절은 뭐 크게 볼 필요는 없고 이게 된장독이 참 아름답습니다. 저 앞에 있는 저 대웅전입니다. 저게 삼천불사 대웅전이고요. 저 너머 영축사입니다. 백련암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은행나무가 큰 게 있거든요. 뭐 지금은 은행이 다 졌을 겁니다. 그래도 한번 어, 은행나무도 볼 겸 해서 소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련암에 왔는데요. 어, 이 뭐 절은 크게 볼 거 없습니다. 아, 또 백련암에서 보면 한 소리 할랑가는 모르겠지만은 육백 년 된 은행나무가 참 좋은데 좀 늦게 왔습니다. 다 졌네요. 나무가 엄청나게 큽니다. 여기는 옥련암입니다. 아, 이 절은 조경이 참 잘 돼 있고 깨끗해요. 이 소나무 이름을 모르겠네. 그리고 대웅전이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나무를 좀 판갔네. 아까 그 소나무가 저 소나무잖아요. 이 절 아니었나? 대웅전에 한글로 안 돼 있었나 옛날에? 야옹.
여기는 장군수라 이래가지고 이 물을 마시면은 굉장하게 힘이 좋아진답니다. 물이 좋다는 게 소문이 나서 물 뜨러 많이 옵니다. 이게 계속해서 물 뜨러 옵니다. 여기는 사명암입니다. 여름에 커피 한 잔 내려서 저기 정자에서 커피를 마시면 참 좋아요. 정자 이름이 무작정입니다. 무작정. 사명암. 여기는 스님이 대금을 부시고 차를 마시는 곳입니다. 저도 한 잔 얻어먹어 봤어요. 지금도 계시는가는 모르겠는데 이 절에 스님이 유일하게 인간문화재인 스님이 여기 계십니다. 좋은 녹차를 내려 드시더라고요. 다음은 서축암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축암입니다. 서축암에 대한 유래는 사실 모르겠네. 여기 오면은요, 여기 탑의, 탑에서 보는 영축산이 아름답습니다. 그죠? 저는 이 view가 참 좋더라고요. 저기 영축산 정상이고 삼층 석탑하고 어울리는 이 view를 저는 참 좋아합니다. 겨울이 왔나 싶지만은 자연은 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장암 왔습니다. 자장암. 주차장은 좋고요. 어, 여기서는 한 이백 미터 정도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
백팔 번뇌를 잊게 하는 아름다운 계단. 여기서 세면은 백팔 계단이 아닙니다. 여기서 세고 올라가야 백팔 계단입니다. 이 절은 이 통도사보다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통도사를 창건하신 자장율사님께서 통도사를 건립하기 전에 여기에 머물렀던 곳입니다. 이 절에 요사채에 앉으면은요, 어, 앞에 영축능선이 펼쳐집니다. 참 아름답죠? 저게 영축산입니다. 관세음보살 대웅전 안에 바위 있습니다. 이 관음전 뒤쪽에, 관음전 뒤쪽에 아, 금화보살이 살고 있어요. 자장 스님께서 어, 바위에 손가락으로 바위에 구멍을 뚫어서 금화보살이 살 수 있게 이리 했다네요. 뭐 정확한 내막은 모르고 대충 그렇습니다. 겨울인데도 어, 신기하게 지금 금화보살이 있습니다. 보이죠? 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여기는 자그마한 암자입니다. 요 정자 view가 좋아서 잠시 소개하려고 들어왔습니다.
대웅전 양쪽 하에는 부처님 제자 열여덟 분이 모여 쓰여 있습니다. 스님 요사채로 어, 사용하고 있는 것 같네요. 지금 자 마지막으로 극락암 가고 있는데요. 이 극락암 올라가는 이 소나무길 있죠. 진짜 좋아합니다. 저는 여름에 너무 좋고요. 극락암입니다. 이 절은 이게 벚꽃나무거든요. 봄에 벚꽃 필 때 가장 아름다운 절입니다. 여기 벚꽃이 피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감나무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저기는 경봉 스님의 글씨입니다. 이 절이 어, 경봉 스님이 수도하신 곳인데요. 꽤 유명합니다. 통도사 안쪽에 모든 암자는요, 어, 이게 영축산이 보입니다. 여여문, 글자가 중복으로 올 적에는 어, 점을 찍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여문. 관세음보살.
글자가 힘이 쫙쫙 느껴지네. 여기가 삼소굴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안에 경봉 스님의 어, 못이 있었던 것 같는데 잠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산수유 나무입니다. 산수 열매를 안 땄네요. 어, 스님, 경봉 스님이십니다. 겨울이라서 어, 소나무가 푸르름이 더합니다. 더 푸르죠. 이상으로서 오늘 통도사 암자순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이일 발해제 때 사용할 삼십삼 인의 제사를 지내는 거죠. 한영훈 선생님도 계시고, 예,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삼십삼 조사님을 모신 곳입니다. 삼십삼 조사님은 큰 행사입니까? 아, 그래요? 역대 스님들 중에서 제일 큰 스님들 서른세 분 모셔놓은 곳입니다. 그리고 며칠 날이요? 양력으로 십이월 십이일 날 삽삼 조사제라고 한답니다. 큰 행사라는데 인연이 되련가? 여기가 극락전이고요. 여기가 역대 스님들 중에 최고의 스님들 삼십삼 인을 여기 모신 곳이고, 여기가 경봉 스님의 호를 따서 원광재 삼소굴이라고 한답니다. 저기는 저는 오늘 처음 와봤네요. 여기에 삽삼조사 추모제 열 시가 어, 원래.